울주군 재활용 쓰레기 운반 차량의 유류비가 원가 산정 용역에서 실제 운행일수보다 높게 책정됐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울주군은 해당 의혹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특별기여자 157명이 울산살이를 시작한 가운데 지역 내 학부모들의 반발이 사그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남구 장생포동의 맨홀에서 불꽃과 함께 대량의 유해가스가 누출돼 인근 주민들이 연기를 흡입하는 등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유니스트와 산업체가 밀집한 울산이 태양광과 수소 등 탄소중립 연구의 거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탄소중립 융합원도 출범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ubc 모닝와이드입니다. 생활쓰레기 운반 대행업체의 독점과 담합 의혹 뉴스를 통해 전해드렸는데요. 이번엔 울주군이 재활용 쓰레기 수거업체에 지급하는 차량 유류비와 수리비 등을 턱없이 높게 책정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쓰레기 운반과 관련해 곳곳에서 시민 혈세가 새어나가며 복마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병주 기자입니다.
울주군의 재활용 쓰레기 의무 배출일은 화, 목, 금 주 3회입니다. 민간 대행으로 운영 중인 재활용 수거 차량도 주 3회 운영해 지자체로부터 한 해 156일치의 유류비와 차량 수리비 예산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원가를 책정하는 과정에서 유류비 등이 실제 운행일보다 턱없이 높게 책정됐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원가 산정 용역엔 연간 156일이 아닌 주 5일, 그러니까 연간 258일치의 유류비가 지급됐다는 겁니다. 의무 배출일이 주 1, 2회였던 지난 2019년부터 지난해까지도 실제 운행 일수보다 많은 최대 312일치의 유류비가 책정됐습니다. 민주노총 공공연대 울산본부는 지난 4년간 업체들이 이 같은 원가 부풀리기로 부당 수령한 금액이 3억 원에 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부분이 문제되는 부분이 이거 말고도 또 몇 가지가 더 있는데 이런 거 다 밝히고 나서 우리가 뭐 자체 감사 청구와 그리고 고발까지.
해당 의혹에 대해 울주군은 사실과 다르다고 해명했습니다.
원래는 뭐 12일로 계산하고 이렇게 하면 이해가 될 건데 그걸 21일로 통일시키면서 저희들이 다른 걸 거기만큼 줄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계산했을 때는 유류비라든가 수선비가 과다 지급된 건 아닌데.
문제가 발견되면 자체 감사를 벌이겠다고 밝혔지만 민주노총은 고양이에게 생선 맡기는 격이라며 감사원 차원의 강도 높은 조사를 요구했습니다. 민간 대행 쓰레기 운반업체에 대한 문제가 연일 불거지고 있는 가운데 일각에선 직영화를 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ubc 뉴스 전명주입니다.
아프가니스탄 특별기여자 157명이 울산살이를 시작한 가운데 지역 내 학부모들의 반발이 사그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논란이 확산하자 관계기관이 부랴부랴 대책 마련에 나섰지만 묘안을 찾진 못했습니다. 김예은 기자입니다.
동구와 현대중공업, 서부초 학부모 대표 등 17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아프간 특별기여자 자녀들의 학교 배정과 치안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 학부모들은 아이들의 혼란과 학습권 피해를 가장 우려했습니다.
애들이 뭐라고 하냐면요. 엄마 아프간이 어디야? 그러니까 전혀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섞여 버렸을 때 그 다음에 오는 문제는 누가 다 흡수합니까? 아이들이 다 흡수합니다.
또 서부초는 이미 과밀학급이라며 현대 외국인 학교 배정을 촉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현대중공업 측은 15년 이상 다문화 직원을 관리해온 경험을 토대로 지원책을 마련하겠다면서도 현대 외국인 학교 입학은 힘들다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현재 우리 외국인 학교는 그 영국의 교육 제도를 따르고 있습니다. 한국의 교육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과연 이분들이 이제 그 학교에 가서 교육을 받는 것이 과연 당초의 취지와 맞느냐.
정착과 동시에 주민 반발이 거세지자 환영 기자회견을 취소하고 묵묵부답하던 울산시도 뒤늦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주민 의견을 수렴해 교육과 복지, 치안 대책을 세우겠다는 원론적인 입장만 되풀이했습니다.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고 자기들을 그 속에서 키워냈던가에 좋은 추억이 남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사전 공감대 형성과 갈등 중재 의지가 부족하단 질타가 쏟아지자 관계기관이 부랴부랴 머리를 맞댔지만 이렇다 할 진전은 없는 가운데 학부모와 주민들의 우려는 줄지 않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예은입니다.
어제 오전 남구 장생포에서 맨홀 밖으로 불꽃과 함께 대량의 유독가스가 누출됐습니다. 주민들이 호흡곤란을 호소하고 대피하는 소동이 빚어졌는데 유독성 물질인 시안화수소가 검출됐습니다. 배윤주 기자입니다.
골목길 맨홀에서 붉은 불꽃과 함께 희뿌연 연기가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옵니다. 불길이 사라진 뒤에도 연기는 멈추지 않습니다. 신고가 접수된 건 어제 오전 10시 45분쯤. 연기를 마신 주민 3명 이상이 병원으로 옮겨졌고 10여 명이 대피 소동을 벌였습니다.
소리가 엄청 크게 났었어요. 팡 하고 나는 순간에 불꽃도 많이 올라오고 그게 지금 한 5번 정도 났거든요. 그리고 냄새가 너무 심했고 그리고 또 그 연기가 시커먼 연기.
가스 측정 결과 검출된 물질은 시안화수소. 피부에 닿으면 심한 화상을, 눈에 들어가면 실명을 일으킬 수 있는 데다 고농도로 흡입할 경우 혼수 상태까지 불러올 수 있는 유독 물질입니다. 작업장 기준인 10ppm의 5배에 달하는 50ppm이 검출됐습니다.
처음 신고가 접수된 지 4시간이 지났지만 조금 전에도 또 한 번 폭발음과 함께 연기가 발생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인근 산업설비 청소업체에서 하수구로 흘려보낸 인화 알루미늄 가루가 원인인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살충제 종류인데 그게 이제 약간 인화 알루미늄 성질을 가지고 있는 유해한 물질을 누출을 해가지고 오면서 물하고 반응해갖고 약간 연기와 불꽃이 발생한 겁니다.
소방당국은 울산 합동방재센터와 함께 안정화 작업을 벌이는 한편 경찰은 청소업체 업주 등을 상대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
태양광과 수소, 소형 원자로 등 탄소 중립 관련 기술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 같은 연구를 이끌어온 유니스트와 산업체가 밀집한 울산이 탄소 중립 연구의 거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어제 과기부 장관이 유니스트를 찾아 적극적인 지원 의사를 밝혔습니다. 김익현 기자입니다.
지금까지 암모니아 생산을 위해서는 100년 전 독일에서 개발된 하버 보시법이 주로 사용됐는데 에너지 소모와 탄소 배출이 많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유니스트 백종범 교수팀은 작은 쇠구슬을 굴리는 것만으로 암모니아를 생산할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을 개발해 탄소 중립을 준비 중인 전 세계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수송 저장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물질이 암모니아로 주목받고 있는데 그 수소경제 활성화를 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유니스트는 이 밖에도 차세대 전지로 주목받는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와 유기태양전지 개발은 물론 핵융합 연구와 나쁜 탄소를 좋은 탄소로 바꾸는 탄소 선순환 연구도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유니스트는 한 발 더 나아가 정부 지원을 받아 탄소 중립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탄소 중립 융합원도 출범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유니스트를 방문한 임혜숙 과기정통부 장관은 유니스트가 이끌고 있는 2차 전지와 탄소 중립 분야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탄소 중립을 위해서 유니스트가 노력하고 있는 그 탄소 중립 관련 기술 그리고 2차 전지 부분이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임 장관은 LG화학 등 지역 기업들과 함께 간담회를 갖고 울산 지역 탄소 중립 기술 개발과 연구 현황도 점검했습니다. 2050년까지 전 세계가 탄소 배출량 제로를 만들기로 약속한 탄소 중립을 향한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가운데 이용훈 총장 취임 이후 탄소 중립을 위한 친환경 에너지 개발에 주력해온 유니스트, 그리고 관련 기업체가 밀집한 울산이 우리나라의 탄소 중립 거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
이처럼 탄소 중립이 시대적 화두로 떠오르고 있지만 울산은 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규모가 큰 산업체들이 대거 포진한 대표적인 도시입니다. 최근 대기업과 공기업들이 앞다퉈 탄소 감축에 뛰어들고 있지만 많은 중소기업들은 아직 이렇다 할 대책을 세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진구 기자입니다.
울산 석유화학공단에 40여 년간 전기를 공급해오던 기력발전소 3개가 동시에 임무를 마치고 퇴역했습니다. 기름을 떼서 발생하는 수증기로 전기를 생산하던 이곳은 한때 국내 발전량의 15%를 생산했습니다. 하지만 탄소 중립이라는 시대 조류에 밀려 역사의 뒤안으로 사라지게 된 겁니다.
저유가 시기에는 월평균 가동률 80% 이상을 기록하며 울산이 우리나라 산업 수도로 성장하는 데 든든한 뒷받침을 해왔습니다.
현재 정부 R&D 협약이 체결이 됐고 착수를 시작을 했습니다.
발전소가 있던 자리에는 탄소를 덜 발생시키는 수소와 천연가스 발전소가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도 현재 울산 발전본부에.
앞서 동서발전은 여수 산단에 산업전력을 공급하던 호남화력도 퇴역시키며 탈탄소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현대차그룹은 2050년까지 전 세계 사업장의 전력을 100% 재생에너지로만 충당하기로 했으며 석유화학 업계는 연료와 공정에 수소 사용 전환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벙커 CU 기반의 선박을 주로 만들던 조선업계도 수소와 암모니아 등 친환경 연료 선박 개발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기업의 발빠른 대응과 달리 울산상의의 최근 조사에서 중소기업의 46%는 탄소 중립에 대응하지 못한다고 밝혔고 60%는 비용이 늘어 경쟁력이 약화될 걸로 우려했습니다. 글로벌 탄소 중립 시계가 빨라지면서 이에 대응할 수 있는 기업들의 시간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진구입니다.
오늘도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0.7도로 어제보다는 다소 낮게 출발했는데요. 한낮에는 초봄처럼 온화함이 감돌겠습니다. 낮 기온이 12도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이렇게 하루 사이 기온이 크게 벌어지게 되면 감기와 같은 호흡기 질환을 특히 조심해야 하는데요. 기상청이 제공하는 감기 가능 지수, 오늘 울산은 매우 높은 단계인 만큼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추위가 풀리자마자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밤사이 중국발 스모그가 유입되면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공기질이 탁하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이 8도, 대구와 부산, 울산은 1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도 하늘 자체는 맑겠고요. 대기는 계속해서 건조합니다. 울산에는 2주 넘게 건조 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 한낮 기온 중구 12도, 남구는 13도까지 올라서 포근하겠습니다. 일요일에는 비가 내리겠고요. 비구름이 지난 뒤에는 기온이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울산에선 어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795명이 발생해 역대 최다치를 경신하며 사흘 연속 700명을 웃돌았습니다. 155명은 기존 확진자와 접촉했고 640명의 감염 경로는 파악 중입니다. 울산 지역 누적 확진자는 14,818명이며 현재까지 사망자는 67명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한 민관합동 해상풍력 태스크포스 3차 화상회의가 어제 시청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시는 현행법상 발전기 주변 40km 이내 지역에 최대 8,100억 원의 특별지원금을 지급하는 것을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기가 있는 58km 반경까지 확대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 배타적 경제수역 공유수면 점용료 절반을 지자체에 할당할 것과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의 울산 이전 등을 주문했습니다. 울산시가 지난해 추진한 창업 지원 사업 효과를 분석한 결과 850개의 일자리를 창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는 지난해 청년 CEO 육성 등 14개 창업 지원 사업을 추진해 490여 개 업체를 지원한 결과 신규 창업 63명, 신규 고용 787명의 성과를 거뒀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올해도 울산경제진흥원 등 창업지원기관과 함께 132억여 원을 들여 시제품 제작과 창업공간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울산시의회가 지방의회 인사권 독립 이후 첫 수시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박병석 시의장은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자체 인사위원회를 구성해 이선봉 의회 사무처장 직급을 3급에서 2급으로 조정했으며 7급 직원 2명을 6급으로 승진시켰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방의회의 독립성을 확보하기 위해 3급 실국장 직급 신설과 의회 자체 기준 인건비 도입 등 의회 독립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 공보단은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울산 지역 공약의 활발한 토론과 검증을 제안했습니다. 공보단은 여야 대선 후보들이 내놓은 울산 공약을 치열한 토론을 통해 검증받는 게 시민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라며 국민의힘 울산 선대위도 적극 응해줄 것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대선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는 오는 15일 공업탑 로터리에서 선대위 출정식을 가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고강도 부동산 규제와 금리 인상 등의 여파로 부동산 경매 시장도 얼어붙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 전문기업 지지옥션에 따르면 지난달 울산의 아파트 경매 낙찰가율은 감정가 대비 92.8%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의 아파트 낙찰가율은 지난해 10월 114%로 최고점을 찍은 뒤 넉 달 연속 하락한 것으로 당분간 이런 추세는 이어질 것으로 전문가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